안녕하세요. 강성진 액션골프의 강성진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샤프트, 좋은 국산 샤프트, made in Korea 샤프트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곳 피팅샵에 나왔고요. 여기는 경기도 양평 문호리에 있는 하스틱 골프클럽 피팅 센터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할 샤프트는요, 하스틱입니다. 우연히 저희 동네에 피팅샵이 생겼길래, 아, 이런 시골에도 골프 피팅샵이 생겨서 너무 반갑다. 그래서 이제 반가운 마음에 이렇게 달려와 봤는데, 아, 여기 사장님이 또 제가 워낙 전문적인 지식을 저한테 전해주면서 제 클럽의 모든 스윙 웨이트에서부터 스윙 밸런스에서부터 모든 걸 이렇게 다 체크를 다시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립도 다 맞춰서, 그동안 제가 이 그립 저 그립 막 이렇게 혼란스럽게 샤프트 드라이버에는 어떤 그립, 우드에는 다른 그립, 아이언에는 다른 그립, 웨지에 또 다른 그립 이렇게 있었는데, 비로소 이제 이곳 하스틱 골프 클럽 피팅 센터에 오면서 그립도 제자리를 좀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여기서 이제 우선 그 전반적인 새로 구입한 미우라 아이언의 밸런스 체크를 좀 했었어요. lie각이랑 스윙 웨이트 체크를 했었고, 의외로 제가 갖고 있는 F1 웨지가 스윙 밸런스가 너무 좀 안 맞는 스윙 웨이트를 갖고 있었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사장님께서 체크를 해주시고 수정을 해주셨는데, 그 뒤로 웨지샷이 지금 너무 좋아졌습니다. 또 제가 나중에 웨지샷 한번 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이곳 하스틱 골프클럽 피팅센터에서 제작을 해서 피팅을 하고 있고 판매를 하고 있는 하스틱 샤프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50g대 S stiff 샤프트고요. 제가 기존에 쓰고 있었던 TSI2 껴봤습니다. 자, 몇 번 치면서 데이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타실이니까 한번 맘 놓고 때려 보겠습니다. 이거 잘 맞았을 것 같아요. 네, 잘 맞았습니다. 똑바로 가고 있고요. 비거리가 캐리로 235m, smash factor 1.49, 클럽 스피드 103마일. 이 감대로라면 필드에 나가서 그동안 잃어버렸던 제 거리를, 비거리를 다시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이거 잘 맞았을 것 같아요. 오, 캐리로 230 떨어지고 약간 드로우성 구질이 나오네요. 제가 사실 이 샤프트의 데뷔를 송추 CC에서 먼저 데뷔를 시켜봤거든요. 백 티에서 동코스로 출발하면서 첫 번째 홀이 이렇게 약간 우측으로 휘어진 파5 롱홀이거든요. 처음으로 거기서 이 샤프트로 스윙을 했는데 비거리가 너무 많이 나와서 정면에 막창이 났어요. 캐리로 들어가는 벙커 거리가 240m여서 약간 페이드 구질로 치면 되겠다라고 쳤는데 너무 똑바로 그냥 직진으로 가면서 그 벙커로 훌쩍 넘겨서 로스트 볼이 돼버렸어요. 거기는 플레이가 가능한 지역인데 오비는 아닌데 첫 홀에 더블로 시작했죠. 송추 CC에서. 지금 여기 사장님께서 맞춰주신 이 스펙은 50g대 S, 여기에 이제 보면 하스틱 프로 250이라고 써 있습니다. 45.5인치예요. 반인치를 조금 더 길게 작업을 했고요. 샷을 했을 때의 타구감은, 샤프트가 제공해주는 이 타구감은 정말로 탄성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쫀득한 맛이 느껴지고요. 뒤에 따라오면서 회초리로 찰싹 때려주는 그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 그래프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고 있습니다만 실제 필드에서 적용을 해봤을 때 굉장히 탄도가 좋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같이 동반했던 모두가 와를 외칠 만큼 굉장히 뭐가 타구가 날아가는 그 결이, 퀄리티가 완전히 다르게 날아가더라고요. 두 번 상승하는 것 같은. 좋아요. 좋습니다. 238m 캐리에 똑바로 가는 탄도도 잘 나오고요. 백스핀 3400이 나왔는데 조금 많이 나왔네요. 백스핀이. 제가 워낙에 어떤 용품에 대한 궁금증과 얼리 어답터적인 기질 때문에 뭐가 좋다, 어떤 이런 소문이 들리기 시작하면 저는 궁금해서 꼭 찾아와서 그거를 쳐보고 손맛을 경험해보는 편이거든요. 하스틱 하면 웬만한 거리 장타자들은 다 하스틱을 알고 있죠. 예, 나 거리 좀 나온다, 볼 좀 친다 하시는 분들은 이 하스틱 샤프트를 많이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많은 골퍼분들이 또 이 모델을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일부러 이곳을 찾아왔고요. 일단은 이 피팅 클럽 사장님하고 상담을 조금 후에 50g대 S가 저한테는 약간 가벼운 느낌이 없잖아 있어서 요 상담 후에 약간의 수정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쓰셨던 게 워낙 좀 무겁게 쓰셨어요.
네.
전체 중량 311g이면 너무 좀 과하게 무겁지 않았나 싶어서 지금 요거 새로 끼는 거는 50g짜리 그립 가정했을 때 한 304, 5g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좀 중간 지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아니면 지금 50g대를 앞에서 반인치 커팅을 하면 5X가 된다면서요.
커팅을 하면 그렇게 되면은 5X 정도. 그러니까 CPM은 최대 반인치까지 커팅이 가능한데 그렇게 되면 중량은 똑같아지면서 CPM은 더 올라가죠. 전에 쓰셨던 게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한다면 6S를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네.
한두 가지밖에 안 돼요. 거기서 이제 가능하면 여자분들은 좀 이게 비거리로는 GTD.
진짜요? 그럼 무조건 비거리지.
네.
이게 사장님 거 아니에요?
네. 이것도 한번
제가 그때 시타했던 거.
이것도 있고요.
네.
네, 이거 맞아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얘는 뭐예요?
얘는 G57인데 얘는 얘들이 왜 이렇게 거리가 많이 나가는지 본사 자체도 모르겠대요.
그랑프리? 네. 어?
하다 보니까 이렇게 거리가 많이 나가요.
비공인은 아닌데.
비공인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쳐보시면 나중에 알겠지만 지금 그 아마추어 고수들 있잖아요.
네.
다 이거 써요. 이런 거. 한번 쳐보시면 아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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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금 쳐봐도 돼요?
네, 이거 빌려드릴 테니까
네.
또 마음 또 모아.
쳐보세요.
쳐봐도 돼요?
네, 한번 쳐보세요.
와, 똑바로 가는 거 봐.
그러면 와, 그래?
빵이 더 커서 max인가요?
그러니까 보완이 된 거죠. 그 블랙아이스 460에서 보완이 돼서 나온 거예요. 근데 타감이 훨씬 월등히 좋아졌어요.
야, 결국엔 내가 GTD까지 오는구나 또.
이거는 쳐보시면 깜짝 놀라요. 저걸로 만약에 프로테스트 나가시면 그냥 스윙만 해도 거리가 많이 나가니까
네. 그걸 찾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제가 지금 그런 드라이브, 그런 장비를. 이번에 샤프트를 이제 오토플렉스 샤프트를 구입을 하면서 궁합이 TSI 3가 좋다 그래서 타이틀 채를 처음 이제 요거 새로 나온 타이틀은 접하게 된 건데, 그 전에 이제 핑 G400, 410까지 또 썼었고, 425 나오면서 타감이 너무 안 좋아서 아예 못 쓰겠다 하고 그렇게 된 거고.
네. 음, 네. 네, 네, 네. 오히려 핑은 좀 편하지 않아요?
편하긴 하지.
편하죠, 편하죠. 관용성 면에서는 저는 핑이 제일 편하긴 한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이견의 여지 없이 핑 G400이 거리도 많이 나고 퉁퉁 치면 약간 이렇게 드로우 구질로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
네.
스텔스가 벤투스 블랙 6S 껴있는 스텔스를 껴서 쳐봤는데 그것도 거리 오박 나더라고요.
벤투스? 예,
계속 제 채널에 시타기는 올리고 팔아요.
예.
팔면서 그걸로 새 거 사서 또 시타기 올리고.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간다 그러면 이쪽에 무거운 거 놓으면 되고, 드로우 걸리면 이쪽으로 무거운 걸 주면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게 한번.
클럽 사고 나서, 아, 그 뒤구나.
아니, 이렇게 믿을 수 있는 fitter를 만나는 것도 복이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골퍼로서는. 핫스틱스 샤프트는 그러면은 지금 사장님 여기 말고도 다른 데도 이게 나가 있는 거죠?
예, 몇 군데 줬죠. 아주 친한 데만 줬어요.
예.
그래서 라운딩 할 때 봉지가 가가지고 한번 웃겨드리자.
지금 그러면 10.5도로 세팅돼 있고,
네. 전체 중량은 300g이 안 나가고요.
네.
스윙 웨이트는 D0 조금 더 나올 것 같고요.
아,
만약에 이제 여기서 무게추를 바꾸면 300g은 나가겠죠.
네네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치시는 거 보면 물론 이걸로 그냥 정말 욕심 없이 18호를 스윙만 하시면 기대되는 거리는 나갈 거예요. 근데 사람의 욕심이 그렇지가 않죠.
네. 더 내고 싶어 하시겠죠.
예, 그랬을 때는 이제 약간 문제가 생기죠. 그런 걸 감안한다 그러면 6S 정도로 쓰는 게 맞죠. 그래서 드려볼 테니까 마음대로 한번 쳐보시고요. 만약에 근데 이렇게 저렇게 쳤는데 막 똑바로 나가 세게 쳐도 그럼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없는 겁니다. 그죠?
<laughs> 이거 치고 저거 치고 하면.
<laughs> 예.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아까 우리 그 드라이버랑 정리해 놓은 거
자, 여러분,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GTD 드라이버 <laughs> 시타기, 네, 필드 투입 먼저 해봅니다. 지금 연습장 스튜디오에서 한 번도 안 쳐본 스펙이지만 내일 메이플 비치 필드에서 실전 투입을 해보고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만약에 이거 시타기 하실